자전거는 바퀴 두 개의 페달? 이런 고정관념을 버리게 되는 전시에 다녀왔습니다. 지금까지 제가 몰랐던 다양한 종류의 자전거가 있었더라고요. 어, 그 전시에서 눈에 띄는 자전거 한 열 가지 정도를 추려봤습니다. 같이 한번 보시죠. 같이 한번 볼까요? 이 자전거는 방향 전환이 가능한 세계 최초의 자전거라고 합니다. 개발자인 드라이스 남작의 이름을 따서 드라이지네라는 이름을 갖게 됐다고 합니다. 대부분이 나무 재질이어서 음, 울퉁불퉁한 길에서는 아마 머리가 막 딩딩 울렸을 것 같아요. 제 머릿속에 있는 틀을 깨트린 정말 신기한 자전거의 모습이었습니다. 중심 잡기는 힘들겠지만 사람을 다 감싸는 자전거라. 뭐 생각의 발상이 너무 신선하지 않나요? 바퀴 크기가 어마어마하죠? 어, 현재 존재하는 상업적으로 생산된 자전거 중에서 가장 큰 자전거라고 합니다. 높이가 약 이 미터나 돼요. 오, 멋지긴 한데 저걸 올라탈 수는 있는 건가? 전시장에는 여러 가지 세발 자전거가 있었는데요. 어, 세발 자전거 하면 왜 앞에 바퀴 하나 그리고 뒤에 두 개 있는 이런 모습만 떠올랐는데 다양한 삼륜 자전거의 형태가 있었습니다. 뭔가 보는 것만으로도 제 사고의 이미지가 넓어지는 느낌? 어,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그리고 이 자전거는 다리가 불편한 분들을 위한 자전거였는데요. 양손으로 핸들바를 움직여서 어, 동력을 얻고 그리고 제동을 걸 수 있도록 한 자전거였습니다. 손잡이 보이시죠? 음, 휠체어와 비슷한 느낌이었어요. 이번엔 다인승 자전거입니다. 어, 이 자전거는 삼륜 자전거이면서도 이 인승으로 뭔가 아늑한 커플 자전거의 느낌이 났어요. 현재 존재하는 이 인승 자전거 중에서 가장 큰 자전거라고 합니다. 어, 크기가 큰 만큼 무게를 보니까 백삼십이 킬로그램이나 되더라고요. 어, 뭐 거의 오리배만큼 힘들겠는데? 요건 삼 인용 자전거입니다. 어, 이 인용은 한강에서도 많이 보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친숙한 모습이면서도, 어, 새로웠던 것 같아요. 뭔가 한 명이 중심을 못 잡으면 막 휘청휘청 할 것 같긴 하지만.
자, 그리고 페달이 세 개나 달린 자전거도 있었습니다. 어, 자전거의 속도나 도로의 경사에 따라서 다른 종류의 페달을 밟으면서 마치 기어 변속 효과를 가지고 오게 하는 자전거라고 합니다. 가운데 무언가 감겨있는 모양이 굉장히 독특하죠. 저도 뭐지 하면서 그 설명판을 봤는데 건물 밀집 지역의 화재를 초기 진압하는 용도로 사용된 바로 소방 자전거라고 합니다. 몸체에 감겨 있었던 건 바로 호스였고, 어, 핸들 옆에 딸랑거리는 종이 아마 사이렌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싶더라고요. 이 자전거는 당연히 있어야지 했던 페달이 없어서 신기했던 자전거입니다. 어, 어떻게 움직이나 했더니 마치 그 스카이콩콩처럼 발판 위를 위아래로 누르면서 동력을 얻는다고 하네요. 그리고 천구백사십일 년에 독일에서 만들어진 이 자전거는 이 차 세계대전 시기에 고무가 군수물자로 사용되면서 그 고무 타이어 대신 스프링 타이어를 장착한 것이라고 합니다. 저는 처음엔 디자인이라고 생각했는데 역사적 사건 속에서 만들어진 자전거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전기자전거입니다. 어, 로봇 장난감 같은 이 자전거는, 어, 리튬이온 배터리가 들어있고 카본 본체로 이루어져 있어서 튼튼하면서도 가볍다고 합니다. 사실 타는 모습이 상상이 안 가서 이렇게 따로 찾아보니까, 어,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.